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거 다섯 치 화분에 심어진 이 소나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런데 요 새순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지금은 새순이 쭉쭉 길다랗게만 보이죠. 근데 이런 새순이 올라온 다음에 이제 잎이 나옵니다. 이 새순이 어느 정도 자란 다음에 잎이 나오면서 밤송이처럼 소복하게 되는 거죠. 예, 처음에는 이게 길쭉길쭉하게 이 나무 대만 올라오기 때문에 모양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묵은 잎이 있으니까, 묵은 잎이 받쳐주니까 괜찮지요. 현재 묵은 잎을 다 떼낸다고 보시면은 전혀 모양 없죠. 그런데 이제 잎사귀가 나와야 됩니다. 요 줄기만 올라왔죠. 잎사귀가 나오, 잎사귀가 나와야만 이제 그 예쁜 그런 나무가 되죠. 그래도 묵은 잎이 그나마 있어서 괜찮긴 한데 처음에는 이쁘지 않습니다. 그래야 이제 찬바람 날 때 돼야 잎이 길어져 나와서 따복하게 되어서 이제 이뻐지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저 일반 저 취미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 소나무를 이쁜 모양을 오래 보실 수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겨울 되면 또 어, 십일월 달쯤서부터 내년 이듬해 삼월 달까지는 이제 모양도 만들고 철사 감기 작업도 가능하고 이제 막 그렇게 할 때이기 때문에 또 이제 자르고 이제 다듬고 뽑고 또 해야 되겠죠. 이제 그런 과정을 해마다 이제 저걸 거쳐가야 하니까 이 소나무는 항상 편안할 날이 없습니다. 소나무는 항상 사람 손에서 이렇게 생활을 해야 되지요. 저희도 봄에 잎 뽑기는 워낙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이라 이 묵은 잎을 뽑아주는 거예요. 그 작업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겨울서부터 이미 그거를 일부 작업을 하게 됩니다. 묵은 잎을 다 뽑아 놓으면 이제 봄에 유월 달에 자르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잎 뽑기는 시간이 많이 걸-, 걸려서 일부 저 다량으로 하시는 분들은, 농장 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겨울에 잎을 뽑아 놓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제는 영월 동강에 가서 시간 좀 보내고 왔는데 집에 오자마자 또 뭐 영상 찍어야 되고 뭐 <laughs> 그렇게 해서 매일 바쁩니다, 저는. 오늘도 아침부터 새벽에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이제 밭에 나가죠. 밭에 나가서 약 치고 풀 씨앗 발아 억제제라는 거, 그거 씨앗 나지 않게 하는 그걸 오늘 뿌렸습니다. 이제 계속 일이죠. 씨앗 나지 않-, 않게 하는 거는 이제 뿌리면 되는데, 이제 씨앗은 당분간은 안 나오지만은 문제는 이미 나와 있는 풀은 그걸로 이제 해결이 안 되니까 이제 풀을 죽이는 약도 다시 또 쳐줘야 됩니다. 이제 풀 죽이는 약 치는 거는, 거는 이제 가-, 쉽죠, 이제 좀. 옛날엔 다 호미로 메고 뭐 그렇게 여자들이 앉아서 뽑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니죠. 지금 밭이 몇천 평 되지만 저 풀 관리하는 건 사람 단 한 명도 안 씁니다. 약 치는 거 하고 저 살충 살균제 그런 약하고 제초제 치는 거 그런 거는 백 퍼센트 제가 다 하고요. 단 한 명도 인부를 사지 않습니다. 그 이제 남들이 할 수 없는 거니까. 그 십 명이나 저희 집에 있던 애한테 시켜도 이제 아무리 그 따따를 잘 해도 안 됩니다. 한, 한 오십 평에 뿌려야 될 약을 그냥 단 열 평, 스무 평에 다 뿌려버리고 그나마 고르게 뿌리지도 못하고. 그래 약 치는 거는 풀약이 됐든 살충 살균제가 됐건 남을 하나도 아직까지는 아, 안 시켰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요새는 아주 계속 약하고 같이 사는 겁니다.
며칠만 소홀히 하면은 어, 어떻게 될까요? 그 밭이 풀밭이 되, 풀이 많아져 버리면은 못, 못 잡지요. 해결 못 합니다, 혼자서. 인부들 몇십 명씩 사야 되겠죠. 이제 품이 몇십 품 이상 들지요. 그렇게 되면. 그래서 미리미리 저희는 풀이 자라지 못하게끔 사전에 다 그렇게 해서 품이 들지 않게끔 해서 이제 그 생산, 생산비가 많이 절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디 강가에 놀러 간다든가 해도 그렇게 마음 편히 뭐 다녀올 처지는 못 됩니다. 항상 다음날 일을 또 생각해야 되고. 그래도 일, 일하고 난 후에 이제 그 만족감, 성취감 같은 것 때문에 또 나름대로 또 보람은 있죠. 저희는 이 만드는 작업도 사람 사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잎을 다듬는 작업, 외국인 애가 오래 있었지만은 그런 애들 또 다른 사람들 데려와도 다듬는 거, 옮기는 작업, 그거밖에 할 거 없습니다. 이제 만들고 저 화분에 심는 작업, 그런 모든 작업이 저희는 남을 시켜서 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거의 저희가 직접 해야 하고요. 그래서 항상 일이죠. 일. 할래니 힘들고 안 할 수는 없고 이제 그렇게 생활하는 겁니다. 이렇게 차분하게 하나하나 이렇게 철사 감으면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으시죠? 이렇게 철사 감아서 자꾸만 순따기 작업 그런 걸 해마다 안 해주면은 이 소나무의 그 인생은 불행, 불행해지죠. 이제 버려지니까. 버려지면은 이제 죽겠죠. 산에 갖다 심어서까지 버리진 않겠지요. 그냥 태워버린다든가 이제 쓰레기통에 내버리게 될 거고.
그래서 사람한테 버림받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모양 만들어서 예쁘게 이제 정성을 들이는 거죠. 어느새 다 감았습니다. 이렇게 구부릴 때는 카메라 조금 낮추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키는 낮추고 봐야지요. 키를 낮게 해놓고 이제 모양을 이제 만드셔야 되겠지요. 이렇게 집게로 찝더라도 이렇게 제끼기만 하는 거기 때문에 전혀 무리 가지 않습니다. 손으로 하면 더 무리가 많이 가고요. 손에 그, 저, 뭐야, 그 쿠션이 있기 때문에 더 잘 부러집니다. 손으로 하면. 그래, 요 가운데 세울 때는 항상 키를 짧은 걸 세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렇지 않을 경우가 있죠. 요거는 딱 제일 중앙 제일 윗부분에 가서 요게 키 큰 게 있네요. 굳이 짧은 걸 올리고 이걸 내려도 되긴 되는데, 예, 그렇게 해볼까요? 그럼 키가 너무 크면은 나무가 안 이뻐지죠. 이제는 짝짝 펴서 만들으라고 말씀을 그전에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은 이게 짝짝 펴버리면은 이게 이제 누, 누워진 상태에서 끈만 또 올라오게 되겠지요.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하면 안 되겠습니다. 지금은 잎이 이렇게 가지가 어느 정도 길게 나온 후에는 이렇게 세워서 만들어야 됩니다. 이제 잎이 하나도 안 나왔을 때는 이제 눕혀서 만들어도 되지요.
이렇게 세우고 이제 몸쪽으로 이렇게 당기는 거죠. 당겨서 이건 다시 반대 방향으로 제껴서 이렇게 또 세워주면 됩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건 한 번만 자세히 보시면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키우는 과정이 이제 어렵겠지요. 그거는 이제 그 단엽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면은 다 이렇게 되는 거고, 이제 유튜브 같은 거 제 거도 보시겠지만은 남의 거도 좀 보시고 이제 그렇게 해서 참고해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셔야지요. 한 사람 것만 너무 믿으면 안 됩니다. 하는 스타일도 틀리고 모든 게 또 틀리기 때문에. 그런데 꼭 보셔야 될 그 유튜버는 경력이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 그 농사라는 걸 안 해보시고 소, 남들이 키워놓은 소재 몇 개씩 이렇게 사다가 이렇게 작품 만들어 판매하는 그런 이제 저 업자들도 있기 때문에 그 꼭 농장을 경영한 그런 사람들 유튜버 그런 걸 보셔야 될 겁니다. 예, 이렇게 놓고 보니까 어쩐지 좀 삐딱하죠, 나무가. 이렇게 틀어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만들어도 순에 가서는 손 한 번도 안 닿죠. 이렇게 집게로 이렇게 이용하고 하면은 손이 안 닿습니다. 손이 그 닿으면 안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번 모양을 만든 다음에는 이게 이쁘지 않다고 해서 늘 말씀드렸지만은 다시 잡지 않습니다. 다시 흐트러뜨려서 다른 모양으로 만들려고 하면은 많이 얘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죠. 예, 좀 덜 이쁘더라도 그냥 이렇게 두는 겁니다, 저희. 어차피 요 사이즈면 얼마 이렇게 판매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이쁘다고 돈 더 주는 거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모양 이쁘게 안 만, 일부러 안 만드는 건 아니고, 이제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다시 이거를 모양을 만들면 안 되겠습니다.
이제 조금 잘 못 만들어진 듯 하면은 이제 금년 이제 얼마 안 남았죠? 금년 겨울 초겨울 되어서부터는 다시 잎뽑기하고 모양을 만들어도 됩니다. 이제 단엽은 안 되죠. 순따기 작업은 안 하지만은 이제 모든 그 만드는 작업을 또 겨울에 해도 되니까 겨울에 주로 많이 만들죠. 그러니까 금방입니다. 이제 이거 이렇게 해봐야 이제 어제도 내가 말씀드렸나요? 크리스마스 이제 육 개월도 육 개월밖에 안 남았죠. 육 개월 딱 남았네. 잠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소나무는 항상 사람 손에서 시달려야 되고 그게 시달림이 아니고 행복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사람한테 사, 사랑을 이제 받는 거니까. 예, 오늘은 굉장히 저 잔소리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멀리서 이제 보면 한눈에 보이죠. 예, 오늘 영상 찍은 시간이 너무 짧네요. 십육 분 된, 되는 것 같은데 이제 시청 시간이 많이 줄어들지요. 이렇게 되면. 예, 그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